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미니 주방. 저기서 다 되겠다, 작으니까.
애기들 장난감보다 더 작아.
아, 2호 주방.
어머나, 어머, 어머, 어머. 아, 웬일이야, 웬일.
아, 앙증맞다.
아기자기하네.
귀엽다.
와.
재봉도.
재봉틀.
이걸로 다 만드는 거구나.
진짜 금손이시다.
와.
너무 귀엽다.
짐이 너무 많다.
전 세계에 있는 작은 것들은 다 갖고 계있네.
어머, 석쇠 좀 봐, 석쇠.
귀엽다, 귀여워.
없는 게 없네, 진짜.
어머, 세상에. 어머. 와, 어머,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 미쳤다, 미쳤다. 와.
어머머머머.
아우, 귀여워.
와.
아, 이걸로.
진짜 작은 것들
부지런하시겠다.
대단하다.
야.
와, 3D 프린터도 있어요?
비싼 건데 저거. 와.
아니, 진짜 재밌겠어요. 진짜 재밌겠어.
이거는 실제 주방인 거예요.
이거 어느 게 미인지를 잘 헷갈려 죽겠어.
모르겠어, 지금.
삼겹살.
찍을 거 장보려고.
재료랑 이런 걸 먼저 보시는구나.
근데 마트는 이렇게 다발로 있어서.
그러게.
귀여워.
진짜 작다.
이거 너무 신기해. 어떻게 저렇게 되냐?
그지. 우리는 최대한 크고 양 많은 거 고르는데.
우린 저런 건 쳐다보도 안 보지, 진짜.
있는지도 몰랐어.
정말.
진짜 작다.
더 작은 걸 찾으시는 거예요.
더 작은 거.
오, 귀여워. 오, 귀여워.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작고 작고 작은 걸로.
감자.
감자. 감자도 작은 게 있어?
미쳤어, 미쳤어.
어머, 어머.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와, 와. 와. 얼마나 작은 거야? 우와,
어, 자체도 작다.
너무 작다.
다른 어머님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옆에 장 본 거 보고 어머 얘는 뭐 볼 줄도 모르네 이런 생각.
맞아요.
다 이상한 것만 골랐어.
저건 그냥 우리 진짜 마트에서 장 본 거랑 똑같잖아.
봉투 하나에 저렇게 다 많이 들어가.
와. 오, 귀여워.
어우, 양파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여워.
자주
귀여워.
어머, 있구나.
오.
껍질 잘못 가면 없어지겠다.
어.
10배, 10배.
득템이군.
저게 득템인 거구나, 작을수록.
그리고 감자. 감자 진짜 대박이야.
아유, 자라.
오, 몇 개야, 몇 개 이렇게.
와. 저렇게 비교하시네.
10개는 먹어야 하나네.
10분의 1이야, 와.
뭘 챙기러 가셨었나?
와. 귀여워. 벌써 귀엽다.
이거 귀엽다.
아니, 어떻게 이런 걸 팔지?
어머, 근데 이 자체만으로도 힐링이다.
아, 크다.
아, 좀 큰.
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 사온 건 좀 커서요.
아, 다른 게 또 있어요.
네, 남편이 어제 받아온.
남편도 열일하시네요.
네.
어머.
와.
와. 저게 위에 꺾이는 거 봐.
4분의 1 사이즈로.
어머.
어머.
아, 너무 귀엽다.
가지. 자.
어떻게 가지야, 이게 가지야.
어떡해.
저거 다 익은 거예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아. 아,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왔어요. 왔어요.
왔어.
뭐 할까요?
게 있나?
칼, 어머.
과도를 잘라가지고 남편이 만들어줬어요. 네.
손재주가
저것도. 어머, 어머, 어머.
왜냐면 기능을 잘해야 되니까.
아, 어차피 똑같이 음식을 해야 되니까.
갈갈이. 어머. 말도 안 돼.
어머, 저걸, 어머, 저게 된다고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요리를
저 작은 걸 저렇게 쓰신다고?
왜 칼질을 <laughs> 잘하냐?
아, 예전부터.
오늘은 대패 삼겹살 정식 한 상이랑 파김치,
파김치라고 했네.
어머.
회오리 감자, 프렌치토스트 그런 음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난 이 고기 손질이 제일 궁금해요.
어떻게 손질하실까? 삼겹살의 느낌을 줘야 되는데.
아, 칼질 엄청 잘하시네.
와.
정육점 기계 같아, 써는 거.
아, 진짜로.
저기에 어머.
아, 대패 삼겹살 같다, 진짜.
네, 맞아요.
네.
두 분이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진짜.
그래, 삼겹살이 좀 얇네. 진짜.
집에 얼려놓은 냉동으로도 해봐?
그래, 그걸로도 해봐.
이야.
근데 왜 두 분의 공통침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남편이 더 빠진 것 같아요. 냉삼이네, 냉삼.
이게 삼겹살 같다.
냉삼이야, 냉삼.
조금 더 얇게.
더 얇아?
응.
더 얇으려면 안경 써야 돼. 됐슈?
대패, 대패.
어머, 어머, 야, 진짜 예술이다.
어때요?
좋아.
괜찮아요?
응, 좋아.
됐슈.
그만 썰어도 될 것 같아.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장수네.
주방 갖고 나가네요.
지금 세트를 움직이는 거야.
주방을.
토스트부터 해야겠다.
프렌치토스트 저 되게 좋아하는데.
어머, 어머.
뭐야, 메추리.
와, 신기하다.
와.
저 거품기 봤어, 방금?
저게 너무 귀여워.
이렇게 요리하면은 요리 만들었을 때 그냥 우리가 먹는 그 맛이겠네요, 그냥.
네, 맞아요. 똑같이 하기 때문에.
빵물 입혀서.
인덕션
켜고.
직접 만든 인덕션.
응.
어머, 저거.
버터, 버터, 버터.
버터를 보고 그렇게 좋아해.
나 아이돌 나온 줄 알았어.
야.
어머, 설마, 설마.
어머, 어머, 어머. 심지어 잘 껐어. 아우, 감질맛 나.
제일 맛있네.
어머, 접시가.
제일 맛있네. 야, 저렇게 하면 몇 조각 그지 한 1,000조각.
1,000조각.
뭐야? 뭐야?
잼인가?
크림치즈인가?
아, 아이스크림.
통이 너무 귀엽다. 질감 봐.
와, 쫀득쫀득한 거 봐.
아이스크림.
아, 미치겠다. 카페네, 카페.
카페 구름나루네.
그러네.
와, 슈가파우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머, 어떡하냐?
우유까지.
어, 먹고 싶다.
아우. 꼬치에다 꽂는 그거.
아, 회오리 감자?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자르기가 어렵잖아요. 왜냐면 끝까지 자르면 안 되니까.
회오리 만들려니까.
칼로 이렇게 베이신 적도 있어요?
많아요. 네.
어머, 어머.
야, 미치겠다.
진짜로?
아, 진짜 대박.
야, 설마.
와, 나 와.
이게 말이 돼?
근데 이 정도면 실제 요리도 잘하시겠다, 그죠?
미니어처 요리를 사실 더 잘해요.
아, 정말?
<laughs> 네.
되게 무해하다, 진짜.
ASMR도 있어.
진짜 제대로다.
힐링된다.
왜 그래?
어떻게?
어떻게?
터졌어.
어머, 저것도 터져?
아, 깨졌어, 깨졌어.
어떡하냐. 어우, 저럴 때 그냥 바로 나오시네, 남편분이.
깨지는 애가 아닌데. 아, 씨, 깨졌어.
큰일 날 뻔했다.
냅둬, 냅둬, 냅둬.
와.
근데 엄청 든든하다.
그래도 인덕션은 안 깨졌어.
다친 데는 없어?
그러니까 남편분께서 계속 뒤에서 지켜봤던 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유, 자상해라.
Sweet.
다른 냄비로 도전.
아, 그래요. 이 냄비가 낫겠어요.
오, 너무 맛있겠다, 저거.
어머, 어떡하. 저 냄비 너무 귀여워.
아, 기름 소리.
와, 진짜. 먹음직스럽다.
되게 리얼하네.
또. 아, 근데 진짜 저런 거 할 때마다 보시는구나. 흑기사처럼.
소스 봐, 소스.
아우, 귀여워.
아, 저 뿌려야 돼.
어머머머. 아, 배고파. 시식.
소리까지 들려, 소리까지.
먹는 소리.
아, 맛있겠다.
감자는 잘 나왔어.
응. 남편분 너무 sweet하시다.
아, 난 너무 힐링돼.
손 닦아요, 손 닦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핫하나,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와.
파김치.
야, 파김치를 어떻게 담그지?
아기자기야. 아, 귀여워.
그 꽃게 뿌리에다가만 액젓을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맞아.
김치소 맞는데.
써는 것도 진짜 일이다, 저거.
어머 세상에.
아, 생강이
있다. 아,
여기 생강 들어가겠어 언니가. 맞아.
에이? 뭐야, 이거 또.
뭐야, 저거? 믹서기인가 봐.
이거 돼요?
이거 안 돼.
맞아, 배도 들어가.
배 들어갔잖아, 우리.
괜찮아, 어떡해.
맞아, 맞아. <laughs> 두 마리, 두 마리.
새우젓 너무 커.
매실청.
와, 똑같네.
뭐야?
맞아.
청양고춧가루 쓰셨어요?
네.
오케이.
아, 소스 봐, 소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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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 몰라, 진짜.
어머, 이게 가능하다고?
꺾어서 넣어.
저
어떡해.
너무 커.
저거 한입거리야, 한입거리.
이제 삼겹살을 할 준비.
대패 삼겹살 몇 개 해줘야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귀엽다.
아, 고기 먹으니까. 아, 오이.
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 와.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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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다 우리들 제대로 가르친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칼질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칼이 잘 들어야 되겠어. 나 안 들으면 큰일 나지.
네. 예뻐, 예뻐, 예뻐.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저 쟁반 디테일.
야.
어머, 어머.
이 작은 걸 보면서 이렇게 식욕이 땡기네.
그치?
어, 나도
아니, 진짜 있는 그대로 만들어주니까. 네.
어우, 아기자기.
귀엽다.
어, 저 뭐, 어머, 어머.
삼겹살 구워야지.
된다, 된다.
김치 굽는 거 봐.
잘 구웠다.
어머, 콩나물도.
맛집이네, 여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승우 왔어?
어머, 너무 귀여워.
아들.
와.
승우야, 삼겹살 먹을래?
어, 먹는다. 어, 진짜 먹네.
진짜 먹네.
진짜야?
재밌잖아. 어머, 또.
뜨뜨뜨.
아, 재밌겠다, 쟤는.
맛있지?
그거 하나만 먹어, 하나만. 응, 다 먹어봐. 매울 수도 있어.
아니, 약간 저렇게 하면 편식 안 할 것 같아. 다 먹어볼 것 같아.
잘 먹네.
쌈까지.
찍어가지고 와.
야무지다.
우와, 어우.
네. 아, 귀여워라.
저녁 먹듯이 먹네.
잘 먹네.
배고팠지.
위로는 안 넘어갈 것 같아. 입에 다 낄 것 같아. <laughs> 양이 작아가지고.
위로 채 안 갈 것 같아.
응.
잘 먹었습니다.
뭘 잘 먹었다는 건지 모르겠지.
그래도 아이가 먹은 양에 비해서 잘 컸어요.
이제 치우고.
저거하고 저렇게, 와.
치울 게 많구나.